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뭐 이란이 휴전을 요청하려는 움직임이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또 이제 트럼프 관련해서 뭐 오락가락하는 뉴스들이 있었죠. 뭐 휴전원에 트럼프가 이란에서 사람들 탈출해야 돼 이런 경고 메시지 날리기도 했고, 또 마크롱은 휴전 논의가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고, 하여튼 오늘 하루 종일 어, 중동 관련된 뉴스가 호재 악재 막 엇갈렸어요. 네, 그런데 투자들은 아, 잘 모르겠다 이렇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제 거의 보합으로 또 소폭 하락하거나 소폭 올라가는 쪽으로 어정쩡하게 마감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 어, 그렇지만 코스피가 플러스 날 수 있었던 거는 오래간만에 이제 삼성전자가 또 역할을 했죠. 장중에 또 육만 원 넘어가는 분위기로 갔다가 이제 다시 밀렸는데, 어쨌든 뭐 에이엠디 같은 어떤 미국 반도체주가 올라갔고 반도체 세액 공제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지수를 또 견인해주는 역할을 좀 일부 했고요. 외국인들이 매도했습니다. 전기전자 운송장비 매수하긴 했는데 매도한 업종이 더 많았고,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번 주 들어서 이제 매도로 바뀌었다라는 게 조금 걸리죠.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삼 일 법칙, 그러니까 삼 일 동안 계속해서 어떤 같은 행동을 한다라는 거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추세를 바꾼다 이런 어떤 의미가 될 수도 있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이어지는지도 좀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올라갔고 일부 제약주, 제약주는 뭐 종목별로 엇갈렸고요. 그다음에 뭐 증권주 올라가긴 했는데 어, 뭐 예전같이 업종이 올라가도 뭐 전체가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좀 선별적인 움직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과감하게 시장이 움직이다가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조심스럽게 바뀐 하루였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오늘 장중 등락폭이 칠십 포인트가 넘었어요. 장 초반에 거의 삼천 가서 이천구백구십팔 포인트 가면서 삼천 넘어가나 보다 이런 분위기로 갔었다가 이제 뭐 중동발 뉴스 나오고, 또 아무래도 삼천이면 이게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분들 물린 투자자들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삼천에서 팔고 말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도 있었을 거고, 또 하필이면 그때 뉴스도 안 좋은 게 나오다 보니까 또 제법 밀렸죠. 그래서 어쨌든 장중 고점과 저점이 칠십 포인트나 차이가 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변동성이 컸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 박스권 상단, 이게 박스라기보다는 이제 고점, 예, 그러니까 이 상단이 칠백구십, 칠백사십, 칠백팔십, 칠백구십 요 사이가 고점인데, 코스피는 삼천, 코스닥은 칠백팔십, 구십 요 라인을 이제 결국에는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죠. 근데 이게 이제 반복이 되면, 길게 이어지게 되면 차라리 그냥 조정 세게 받고 오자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이제 깨적깨적거릴 때 좀 바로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곧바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조금 조정을 겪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오늘 뉴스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거를 그냥 이 뉴스를 볼 필요 없이 시간대별로 나온 뉴스를 제가 한번 따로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란이 휴전을 중재한다고 하더라. 뭐 사우디 이런 나라들한테 그 트럼프 좀 설득해서 그 이스라엘 좀 말리고 휴전하게끔 어 좀 중재 좀 해달라고 해. 이렇게 이제 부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투자자들이 안도를 했죠. 근데 갑자기 트럼프가 에스엔에스에다가 테헤란을 떠나라. 거기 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스라엘이 거기 공격 세게 할 것 같으니까 테헤란 떠나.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하고 또 항공모함이 두 대인가가 파견된다라는 보도가 나왔잖아요. 이때 또 이제 시장이 긴장을 했고, 그 다음에 갑자기 트럼프가 지 세븐 일정을 조기에 마무리하면서 미국으로 또 급하게 복귀했다더라. 그러니까 이런 보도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게 왜 저러는 거지 하고 좀 어정쩡했는데, 마크롱 대통령 주장으로는 트럼프가 지 세븐 회의에서 휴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급하게 간 거는 좋은 신호다. 그러니까 마크롱 대통령 저 발언 나올 때까지만 해도 아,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뭔가 휴전 관련된 뉴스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런 기대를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 관련된 추가적인 정보가 안 나온 상태에서 호르무즈 부근에서 배가 불났다, 배에 불이 났다, 이게 혹시 공격, 그래서 호르무즈 해협 봉쇄 이런 뉴스 아닌가라고 또 긴장을 했다가 알고 보니 유조선들끼리 충돌, 충돌한 거다, 이렇게 보도가 되면서 또 안도했고, 그런데 또 트럼프가 이제 휴전 협상을 준비하라고 부통령한테 지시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또 기대를 했다가 또 곧이어 이제 이스라엘 주재 미국 대사관 직원들한테 그 대사관에 있지 말고 대피하라고 이렇게 또 뉴스 나오면서 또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막판에는 트럼프가 마크롱 얘기 모르고 하는 소리라고, 자기 지 세븐 일정 조기 종료한 거 이란 이스라엘 문제가 아니라 다른 거 큰 건이 따로 있어서 그랬고 저거는 저것 때문 아니야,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서 저게 또 뭐지 이렇게 궁금증을 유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오늘 하루에 다 나온 거예요. 예, 하루에 다 나오면서 기대했다가 걱정했다, 기대했다 걱정했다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변동성을 유발한다라면은 일단 팔고 보는 게 맞다, 이렇게 되면서 지수가 밀리는 뭐 그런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란을 미국이 계속 압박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저, 저 미국이 이란을 계속 압박하는 것 같고, 특히 군사적으로 항공모함 배치를 추가로 한다라는 거잖아요. 사실 이스라엘하고 이란은 천육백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타격 주기가 어려운데, 이게 만약에 항공모함이 가면 이란 영해에다가 바짝 붙여놓고 완전하게 미국이 작전을 펼치면, 특히 미국 무기가 어떤 게 있냐면 이스라엘 현재 무기로는 공격을 못하는 게 이란의 핵심 핵시설, 지하 오백 미터, 그것도 그 암반 밑에 깔려있다라는 그 핵시설을 공-, 무력화시킬 수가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미국이 개입을 하면 그걸 무력화시켜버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란이 좀 마음이 다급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대화하자, 대화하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협상하는 입장에서는 상대방을 최대한 눌러놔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 그 협상 전에 최대치로 긴장감을 끌어올리는 예, 그런 시도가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시장에서는 본 것 같습니다. 뭐 종목으로는 오늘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장중에 어, 뭐 코스피를 거의 한 십팔 포인트 정도 올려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장중에 여러 뉴스들이 나오다 보니까 밀렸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플러스로 마감을 했고, 그다음에 하이닉스도 소폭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플러스로 끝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코스피는 대형주 쪽이 특별하게 이제 지수 발목을 잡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도한 걸 감안해 보면 대형주들이 선전한 거죠. 근데 특히 삼성전자가 오늘 선전을 한 게 에이엠디가 오늘 팔 점 팔 퍼센트나 올라갔잖아요. 미국 반도체 지수도 올라갔고, 근데 여기에 반응한 게 어제 나온 뉴스가 삼성이 그 에이엠디 에이치비엠 공급한다고 이 보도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 에이엠디 올라간 이유가 에이아이 칩에 대한 경쟁력 이야기가 나오면서 올라가서, 아, 그러면 삼성전자가 관련주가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런 기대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미국 상원에서 그 세액공제, 반도체 공장 지으면 세액공제 주는 거 이거 확대한다. 이게 한때 안 준다라는 분위기였는데 이게 고용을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제 지역 그 의원들은 다른 생각이 트럼프 정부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쪽으로 가는 것 같다라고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또 반도체가 더 올라가는 그런 요인이 됐죠. 근데 결과적으로 삼성전자는 또 육만 원 근처에서 막혔어요. 오만 구천팔백 원인가? 이제 거기서 막혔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 그냥 저 박스권이에요. 계속. 하단은 오만 천 원, 이천 원, 상단은 육만 원. 여기에 이제 갇혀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아침에 올라갈 때 제가 이유 설명드리면서, 근데 이거 육만 원 돌파 안착 못하면 그냥 아직은 그냥 박스권이라는 의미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육만 원 돌파 안착이 돼야 된다라고 이제 텔레그램 거기서는 다 보내드렸죠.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가 그래도 중요한 자리 지켜냈었거든요. 어제 되게 중요한 자리 지켜내고 오늘장에서 이제 상승 시도한 거라서, 뭐 여기서 제가 또 삼 일 원칙, 이거 종목이 괜찮으려면 삼 일 연속 조정 나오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일단 삼성전자는 뭐 추세가 나, 괜찮아, 최근에는 괜찮아졌다. 이런 추세는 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쪽은 오늘 탑 텐 중에 두 개만 플러스였어요. 그러니까 탑 텐이 저렇게 하락한 종목이 많은데 코스닥 지수는 나름대로 선방한 것도 되게 특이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전반적으로 외국인 기관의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좀 눌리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고, 특히 수급 자체는 오늘 개인만 매수했거든요. 예, 금융투자가 오늘 매수하긴 했습니다만은 뭐 연기금이 되게 많이 팔았고 투신권도 매도 나오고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양시장 모두 개인만 매수하는, 예, 그런 구도가 됐죠. 보통 개인이 저렇게 매수하고 외국 기관이 팔면 대형주 쪽 수급이 좀 안 좋아지면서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좀 떨어지거나 종목들이 부진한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되는데 오늘 뭐 그런 모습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매매한 종목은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천억 원, 어제 사천억 팔았는데 오늘은 천억 원 다시 일부 사들였고, 그 외에는 이렇게 업종별 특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업종 내에서 좀 골라서 담았다. 그러니까 뭐 반도체도 그렇고 조선도 그렇고, 그러니까 사구팔구 종목이 좀 엇갈렸거든요. 그래서 좀 종목들별로 따로 대응을 했고, 기관 투자자들은 현대차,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러니까 전차군단, 예, 전차군단 매수하고, 매도 쪽은 그렇다고 또 업종이 있는 건 아닌데 최근에 좀 강했던 종목들, 뭐 이제 원전이나 전력이나 지주나 건설이나 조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올라갔던 종목군들을 팔고 상대적으로 좀 부진했던 종목군들 중심으로 매수하는, 예, 그런 모습이 있었고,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이렇게 업종별 특징이 두드러진 건 아닌데, 다만 그 매도 쪽에 반도체가 별로 없었고요. 매수 쪽에 반도체 종목이 저 아래까지 깔고 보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변화가 있었고, 기관도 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기관도 특별하게 어떤 업종별 특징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뭐 엔터도 좀 매도 쪽에 들어가 있는 거, 그다음에 이제 근데 매수 쪽에서는 반도체 내에서 이게 이제 반도체도 조금 특징이 있는 게 친하이닉스 쪽 종목들보다 친하이닉스, 에이치비엠 모멘텀 있는 종목들보다 그냥 전통의 소부장 쪽에 가까운 캐릭터를 가진 기업들 있잖아요. 그런 쪽 종목군들을 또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자, 뭐 압박도 하고 협상도 하고 있고, 그 이란 관련해서 미국이 좀 오락가락 하거든요. 근데 저건 전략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거라고 보여지는데, 주식시장의 평가는 어떻게 될 거냐. 그리고 특히 이제 구-, 국제유가가 막 백 달러 간에 막 이런 얘기 나오긴 했었는데, 오늘 장에서는 이제 빠져서 칠십 달러 정도로 밀려 내려와 있거든요. 근데 국제유가가 여기서 안정되는 게 좋죠. 왜냐면 유가를 바로미터로 볼 거예요. 예, 유가를 바로미터로 보면서 유가 올라가는 날은 주식시장 불안한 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거거든요. 유가의 어떤 추이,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 삼천 포인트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는데, 어, 확률적으로 보면 저는 제가 원래 예상했던 걸로는 칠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아니, 저, 저, 저 코스피 삼천 넘어가는 거는 칠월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뭐 지금 뭐 기세가 워낙 세가지고 어떻게 할지는 모르죠. 근데 어쨌든 그 이후에 그림이 잘 나오려면 삼성전자가 발목 잡지는 않는, 뭐 주도까지 못하더라도 발목 잡지는 않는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흐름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연속 매도했는데 만약에 내일까지 매도를 하게 되면 이번 주는 매도한 날이 더 많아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투자자들이 불안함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러면 대기하고 있던 다른 매도 자금이 추가적으로 또 출회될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구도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봐야겠습니다. 근데 이게 코스피가 오늘 다시 에이디알이 백이십으로 올라왔거든요. 상승과 하락 종목수 비율 이십 퍼센트, 저 이십일 이동평균선 백이십 이상이면 과매수, 그다음에 백이, 저 팔십 이하면 과매도인데 조금 과매수권으로 올라가서 종목들이 좀 지지고 볶고 하는, 예, 뭐 지수와 무관하게 연속적으로 상승 종목이 압도하는 그런 장이 나오기는 쉽진 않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매물 소화도 병행될 것 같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주목할 만한 건 예탁금인데, 예탁금이 지금 육십오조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저게 뭐 일회성 자금이 들어온 것도 일부분 있어 보이긴 하는데 그걸 감안을 해도 자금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자금이 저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늘어서 아마도 이십 퍼센트 이상 유입된 거는 거의 유력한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래서 코스닥 쪽에 어떤 종목 장세가 진행되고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에서 시세가 나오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허투루 보지 말고 계속해서 좀 집중적으로 관찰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